옛다 비번 하면서 대리 맡기셨네요. 또이님 와서오세요. 또이님 진짜 오랜만이네. 벌스님, 화약창구님 와서오세요. 불쌍하다 이첼이. 응. 뭐야? 첫 번째 합성 갑니다. 짠! 이사단, 나도 아까 펠리칸 나왔는데. 17연대님 어서오세요. 나 지금 대리가 없어서 심으로. 또이님 어서오세요. 진짜 오랜만이네요. 소희. 또 역캠만 나온다 또. 짠! 제이크. 정아님 어서오세요. 역캠 나온다고 하자마자 제이크가. 쿠우님 어서오세요. 조커. 쿠우님 어서오세요. 왜 왔다 갔다 해요? 짠! 아, 뭐야. 진짜 장난해. 안녕하세요, 정아님. 뭐야. 아, 됐어. 아, 왜 그래. 그러지 마. 허니바님, 치차리또님 어서오세요. 아, 그럼 내가 되게 미안하잖아요. 쿠우님, 왜 그래. 아, 관우. 아니, 괜히 미안해서 그러지. 블라님 어서오세요. 아, 이체리게 감사합니다, 쿠우님. 이거는 내가 나중에 딴 걸로 사줄게요. 딴 걸로 사줄게, 내가. 돈도 없으면서 뭘. 아수라. 카렐은 하나 나왔어요. 여기선 안 나오고. 태인이 와서 오세요. 아, 뭐야, 제이크. 왜, 나왔던 것만 자꾸 나와. 소희 제이크 조커. 나 알아, 파란화면. 나온다, 파란화면. 똥색. 살아. 미안해요. 그거 봐. 안 한다고 그랬잖아. 사성에서 나왔으면 합니다. 신캐요? 좋겠다. 아이, 카라. 아, 무슨 나오는 애들만 나와, 진짜.
나라. 아, 관우 또. 빅토리아 클레오 가보자. 나온다. 파란화면 짠. 응, 똥색. 재봉님, 보스님 와서오세요. 짠. 아이고, 헬렌이야. 제발 나라 신캐. 나라 신캐 제발. 데빌형님 리하여 신캐. 아리엘. 비버님 잘 가져가던데. 전생에 나라를 팔아먹게 생겨서 잘 나올 텐데. 진짜. <laughs> 죄송합니다. 여기서 찡따가 나오네요. 찡따랑 초선이 가볼게요. 기대 안 할 때? 오케이, 기대 안 한다, 그럼. 응, 밍밍. 소신스타님 와서오세요. 찡따가 초월해야지. 비담 퍼즐이네, 이거는. 와, 전투명가 킬러님이다. 내 얼굴 공개한 건 다 지웠지. 초선이. 프리스 지니, 니지님 와서오세요. 아이고, 제인. 여기서라도 먹어보자. 육성에서라도. 어? 나온 것 같아. 나온 것 같아. 아이, 뭐야. 아. 쫄작하긴 실자시고요. 아, 뭐야, 이게.
Still just taking it one day at a time. Still don't know what I'm trying to find.
엘리샤 몇 렙이에요?
Really, I don't mind, 'cause I'll be fine. Yeah, I'll be fine. Yeah. No longer focused on yesterday, and I don't care. The rest will say whatever they want. What's left to say? What's left to say?
데이지 머리 보고 연인 줄?
'Cause I'm leaving all the pain today, meaning what I'm trying to say, believing I can find a way.
나도 빡치네. 저런 거 나한테 와도 된대. 아, 똥색. 소교.
And I'm dreaming, no need to show me how the reason you can't slow me down, season the moment only now.
지크랑 라칸 갑니다. 딴 건 알아, 딴 거.
Yeah, so we gon' be.
카레른. 보코프르님, 스테로이더님 어서오세요. 아, 이 노래 나오는 게 오지게 나오네, 정말. 다변님 어서오세요. 토이 아니고 빌리카. 세나 로그아웃 못해요, 푸는. 엘리샤를 몇인데.
Still not sure about what I'll be. Still can't believe everything I see. If I'm gonna stay down, well, it's up to me. It's up to me. Yeah. Living in a world overcome with greed. Not what I want, got everything I need. And I'm working hard till the day I succeed. The day I succeed. 'Cause I'm leaving all the pain today, meaning what I'm trying to say, believing I can find a way. Hey. And I'm dreaming, no need to show me how the reason you can't.